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재활의학과 신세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차병원 재활의학과 임상심리 전문가 조은영입니다. 저희가 일 편에서는 치매의 원인과 종류에 대해서 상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이 편에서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치매의 증상과 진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은영 교수님, 그러면 우리 일 편을 다시 복기하는 마음으로 치매 증상에 대해서 다시 간략하게 정리해 볼까요?
네, 치매의 종류 네 가지에 대해서 저희 일 편에서 상세히 설명드렸으니까 그걸 꼭 먼저 보고 오시기를 추천드리고요. 치매 하면은 아무래도 기억 저하가 제일 먼저 드러나는 증상이겠죠. 기억 중에서도 과거 기억 말고 최근에 들었던 내용, 대화 세부 내용이라든지 약속, 이런 것들을 자주 잊으십니다. 그리고 잘 가던 길을 갑자기 낯설게 느껴지시기도 하고 새로운 길을 찾는데 어려움을 보이기도 하시고요. 복잡한 계획을 세우거나 추론하는 이런 집행 기능의 문제를 보이기도 하시고 처리 속도, 운동 속도가 또 떨어지시기도 하시고 복잡한 계산 문제가 어려운 집중력 저하를 보이기도 하십니다. 이런 것들이 치매의 좀 대표적인 증상으로 볼 수 있고요. 치매에 따라서 환시나 환각을 보이거나 잠꼬대를 많이 하고 또 성격이나 행동상의 변화를 보이는 경우도 있고 운동 기능의 저하가 동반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정리하자면 기억력 저하와 같은 인지기능 저하가 있는데 의식은 명료하고 이러한 인지저하로 인해서 사회활동이 어려운 증상이 발생한다는 것이네요. 치매에 따라서 정신행동 증상이나 환시, 우울감 이러한 다른 증상들이 동반될 수도 있고요. 많은 분들이 초기 증상에 대해서, 초기 치매 증상에 대해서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교수님, 어떠한 증상들이 초기에 나타날 수 있을까요?
네, 우리가 흔히 드라마나 영화에서 보듯이 하루아침에 갑자기 따님, 아드님을 못 알아본다거나 가까운 마트에 갔다가 집을 못 찾아온다던가 이런 거는 아주 초기 상태에서는 사실 보이는 증상은 아니고요. 치매 초기 상태에서는 대화의 아주 세부적인 내용을 기억하시지 못하거나 마트에 장을 보러 갔는데 한 대여섯 개를 사야 되는데 그중에 한두 개를 깜빡하고 잊으신다거나 내일 병원 약속이 있었던가 몇 시에 있었던가 이런 거를 좀 헷갈려 하셔서 자녀분들에게 이제 계속 같은 질문을 반복하시는 것, 이런 증상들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는 아주 간단한 세수하기, 샤워하기, 그리고 뭐 식사하시기, 집 안에서 돌아다니시기 이런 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지만은 복잡한 계산을 한다던가 복잡한 직업 활동을 하신다던가 그리고 요리를 순서에 맞게 하신다든지 이런 좀 도구적인 일상생활 기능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부분에서의 경미한 저하를 보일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치매 종류에 따라서 성격의 변화가 오신다던가 잠꼬대가 늘어나고 또 수면 패턴이 달라지고 그리고 좀 공격적이 되신다거나 어, 이런 행동 억제의 문제를 보이는 경우가 드러날 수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 운동 기능의 장애가 동반되는 경우도 치매 초기 증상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망상이라고 하죠. 도둑망상, 누가 내 물건을 훔쳐갔다, 아니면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 같다. 이런 망상이 예전에는 아주 치매가 많이 진행된 상태에서만 나타난다고 보고됐었는데요. 최근에는 치매 초기에서도 이런 증상을 더러 보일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타나고 있어서 유의해서 지켜봐야 할 증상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이제 초기 증상을 보호자분이나 환자 본인이 캐치해서 우리 병원에 이렇게 오시게 되면은 어떠한 심리 검사들을 통해서 진단을 받게 되시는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이런 증상을 보이시고 이제 병원에 내원하시면 전문의 선생님과 함께 환자, 보호자와 심층적인 면담을 진행하게 되고, 간이 정신상태 검사라고 하는 흔히들 엠엠에스이라고 들어보신 분도 계실 텐데요. 십오 분, 십 분 내외의 간단한 심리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삼십 점 만점의 검사이고요. 엠엠에스의 M이 미니예요. 말 그대로 미니, 간단하게 검사를 해보는 것이고, 여기가, 여기서 문제가 있다 싶으면 종합심리평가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종합신경심리평가는 한 시간 반에서 두 시간 정도 걸리는 아주 심층적인 평가로 주의력, 언어기능, 전두엽 집행기능, 기억력, 처리 속도와 같은 아주 세부적인 인지 영역을 평가해서 어느 정도의 기능을 유지하고 계신지 저희가 결과를 볼 수 있는데요. 뇌와 행동 간의 관계를 객관화된 검사로 그 결과를 수치화해서 보여줄 수 있는 검사입니다. 우리가 흔히 엠알아이 영상 검사를 하거나 혈액 검사를 해서 알츠하이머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라고 하더라도 이분이 실제 생활에서 인지기능 저하가 어느 정도인지, 일상생활 수행을 어느 정도 하는지는 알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런 이미지 검사나 혈액 검사와 더불어 신경심리 평가를 하는 것이 이 환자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어느 정도 기능을 하는지 파악할 수 있는 아주 필수적인 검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검사를 두 시간 정도 하세요 하면 이제 여쭤보세요. 아, 금식하고 가야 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도 계신데 금식은 필요 없고 그 전에 충분히 잘 주무셔서 좋은 컨디션 유지하시고 식사도 든든하게 하시고 드셔야 될 고혈압, 당뇨약 있으면 다 드시고 이렇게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조은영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듯이 치매의 진단에 대해서는 심리 검사가 가장 필수적입니다. 그것이 가장 기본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아까 이제 일상생활에 문제가 생겨야지 치매라고 부른다라고 했기 때문에 일상생활 동작 수행 능력에 대한 평가를 같이 진행하게 됩니다. 이 환자분이 집에서 가장 기본적인 뭐 옷 입기, 손 씻기, 뭐 목욕하기, 그리고 뭐 의자에서 침대로 왔다 갔다 하기, 그다음에 걷기, 뭐 계단 오르기 이러한 것과 같은 여러 가지 항목에 대해서 얼마나 독립적으로, 그러니까 남의 도움 받지 않고 혼자서 얼마나 스스로 잘할 수 있는가를 평가를 하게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조은영 교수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심리평가 그리고 이 일상생활 동작 평가, 이것의 점수를 토대로 이 사람이 치매인지 아닌지를 우선 이제 감별을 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일 편에서 말씀드렸듯이 치매의 종류는 아주 많습니다. 원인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데 또 이제 증상도 다르고 어, 뒤에 또 말씀드리겠지만 치료 방법도 조금씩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치매인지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 도움을 얻고자 시행하는 검사들이 바로 영상검사 그리고 혈액검사입니다. 먼저 영상검사에는 뇌 엠알아이가 아마 가장 잘 알려져 있는 검사입니다. 현재까지 우리가 이제 의학이 갖고 있는 수준에서 뇌 엠알아이가 지금 환자의 상태를 가장 잘 간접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툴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이 뇌 엠알아이를 통해서 이 환자의 뇌가 어느 정도, 어느 부위가 어느 정도 위축이 되어 있냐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경우에는 기억력이 많이 손상된다고 했죠. 그래서 우리 뇌에서 기억력을 담당하는 부분은 안쪽 측두엽 쪽에 있는 해마라는 부분이 되겠는데요. 그래서 이 해마 부위가 얼마나 위축이 되어 있냐 정상보다 어, 이것을 또 단계로 나누어서 평가를 할 수가 있고, 해마뿐만 아니라 뭐 전두엽이라든지 뭐 아니면 다른 부분이라든지 전반적인 뇌가 얼마나 위축되어 있냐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한 혈관성 치매 같은 경우는 백질 변성이라는 것이 나타난다고 또 말씀드렸었지요. 그것도 엠알아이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아, 그리고 또 당연히 이제 혈관성 치매의 원인인 뇌경색 같은 것도 엠알아이로 이제 진단을 하게 되고요. 어, 엠알아이 말고 펫 검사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아밀로이드 펫이라는 거는 알츠하이머가 아밀로이드라는 단백질이 과도하게 뇌에 침착이 되어서 생긴다라고 말씀드렸듯이 이 아밀로이드가 얼마나 뇌에 침착이 널리 되어 있는지를 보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엠알아이로 이제 보기는 좀 힘들어서요. 펫이라는 다른 도구를 사용을 하게 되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이게 뭐 측두엽에만 있냐, 뭐 아니면은 뭐 다 퍼져 있냐 이렇게 확인을 해서 얼마나 진행이 돼가고 있는지 확인을 할 수 있고, 뭐 아밀로이드 말고 타우도 마찬가지로 펫으로 볼 수 있는 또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혈액 검사도 이제 많이 하게 되는데요. 혈액 검사 같은 경우에는 수많은 치매의 원인 중에 뭐 비타민 이 결핍성 치매, 그다음에 뭐 알코올성 치매, 그리고 뭐 요독으로 인한 치매, 간경화로 인한 이런 그 인지 저하 증상 뭐 등등등 너무 많기 때문에 동반된 내과적인 질환 아니면은 뭐 대사성 질환 이런 것들을 감별하기 위해서 혈액 검사를 시행하기도 합니다. 어, 또한 알츠하이머 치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이 막 축적이 되는데 그것이 혈액까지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혈액 검사를 해서 혈액의 아밀로이드 농도를 또 확인하는 방법으로 이 환자분이 어떤 치매의 위험성을 가장 높이 가지고 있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혈액 검사를 같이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사실 이런 질문이 드실 것 같아요. 원래 나이가 들면 이제 자연적인 노화에 따라서 인지기능 저하가 원래 일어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인간의 지적 기능은 사실 이십 대 이후부터 점진적으로 저하되는 유동지능과 또 살아가면서 경험과 학습에 의해서 계속 지속적으로 더 좋아질 수 있는 결정성 지능으로 나눠지는데요. 이 타고난 유동성 지능이 사실 우리가 노화하면서 가장 많은 변화를 받게 되는 지능, 인지기능이고요. 여기에는 기억력, 집중력, 그리고 전두엽 집행기능, 처리 속도 같은 인지기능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노화가 진행되면 깜빡깜빡 잊는 이런 건망증 증세가 나타나고 복잡한 계산을 할 때 집중 기능이 떨어지기도 하고 운동 속도나 일처리 속도가 떨어지는 것은 정상적인 노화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기능 저하로 인해서 느끼는 주관적인 불편감이 크지 않고 기본적인 일상생활을 하는 것과 또 도구적 일상생활이라고 하는 장보기, 요리하기, 좀 복잡한 이런 계획을 짠다던가 또 직업생활을 하는데 문제가 없다면은 정상적인 노화로 간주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정상 노화에서는 객관적인 신경심리 평가에서 정상 범주에 해당합니다. 문제가 있다, 임상적으로 유의미하게 떨어진다라는 결과를 보고하지 않는데요. 그러면 경도인지장애에서는 신경심리 평가 결과에 좀 문제가 있다, 정상 범주를 좀 밑돈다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럼 교수님, 경도인지장애는 치매 전 단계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경도 인지장애는 바로 치매가 되기 바로 전 단계를 의미합니다. 인지장애 초기에는 주로 자신만 인지장애를 느끼거나 아니면은 이제 정말 가까운 아주 같이 생활하는 가까운 주변 소수의 사람들만 어, 이상하다 이런 것을 좀 느끼다가 증상이 좀 더 이제 진행되면은 주변인들까지도 이렇게 눈치를 챌 수 있을 정도로 증상이 악화되는 방향입니다. 네, 정상 노화에서 보다는 조금 더 이제 환자 본인이나 아니면은 주변인들이 인지 기능 저하를 이제 호소를 하고 그리고 검사상에서도 이상 소견이 나타나긴 하지만 일상생활에서까지는 문제가 되지 않는 단계입니다. 우리가 정상인 사람, 그러니까 인지기능 저하를 전혀 호소하지 않는 정상인 사람의 한 일에서 이 퍼센트 정도가 이제 매년 치매로 이제 진행이 진단이 되는 것에 비해서 경도 인지 장애로 진단을 받으신 분들은 그것보다 이제 더 많은 비율인 한 십에서 십오 오 퍼센트까지도 치매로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모든 경도 인지장애 환자들이 치매가 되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경도 인지장애가 아닌 분들에 비해서는 훨씬 많이 치매로 갈 리스크가 크다는 것인데요. 그래서 정상적인 우리가 노화 과정으로 나타나는 일시적인 그냥 뭐 건망증 이런 것들과 경도 인지장애 그리고 이제 치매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구분하고 이 사람이 어떻게 결국 될 것인가 예후를 예측하는 것은 사실 아직까지는 많이 어려운 일이고 면밀한 관찰과 지속적인 추적 검사가 필요한 상태입니다.
네, 병원에 내원하시는 분들 중에는 신경심리평가 검사를 했는데도 정상이고 엠알아이나 뭐 혈액 검사를 했는데 정상이세요. 그런데 본인 스스로가 기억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예전에는 계좌번호를 한 번 들으면 다 외웠고 상대방 전화번호도 핸드폰 번호도 입력 안 하고 제가 다 외웠었는데 지금 외우지를 못하겠어요. 기억력이 너무 많이 떨어졌어요. 제가 치매가 아닌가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하지만 검사도 정상인데 영상검사에서도 정상 소견을 보이고 그리고 일상생활을 하시는데도 전혀 무리가 없으신데 본인이 치매를 호소하신다. 이런 분들을 저희가 주관적 인지장애라고 하는데요. 이런 분들을 좀 두 가지로 나누어 보면은 주변에 치매를 심하게 앓으신 분이 계셔서 치매에 대해서 좀 불안감이 높아지신 분, 그리고 또 우울이나 불안 증상이 지금 조금 올라오신 상태에서 아, 나도 치매면 어떡하지? 이렇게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 이런 분들이 계시고, 또 한편으로는 정말 이전에 인지기능이 너무 좋으셨던 분, 어, 정상이 뭐 백이라면 백삼십, 백사십 정도의 수준을 하셨던 분이 검사에서 백 정도 정상이 나왔지만 개인 내에서는 정말 저하를 보이시는 분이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런 분들이 그냥 문제 없어요, 다 정상이니까 돌아가세요 했는데 최근 결과에 따르면은, 어, 이런 주관적 인지장애를 호소하시는 분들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경도 인지장애나 치매로 이환될 비율이 조금 더 높다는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런 분들도 추적 관찰이나 또 예방을 위한 선제적 치료를 진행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신세영 교수님, 그러면 섬망과 치매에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 네. 이게 사실 저도 환자들을 보고 하면서 많이 조금 고민을 하는 문제입니다. 네, 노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몸이 이제 아프시거나 뭐 뇌졸중이든지 뭐 폐렴이든지 이러한, 어, 의료적인 그 질병을 얻고 난 다음에 섬망이 많이 생기시거든요. 네, 그만큼 이제 회복력이 좀 떨어지시고 하셔가지고 많이 생기시는데 이 섬망의 상태를 갖다가 보호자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치매가 생긴 거 아니냐, 우리 부모님 치매가 생긴 거 아니냐 이렇게 많이 여쭤보십니다. 그리고 섬망과 치매를 감별하는 거가 실제로 이제 의사들 이제 학회나 컨퍼런스 이런 데 가면은 따로 이제 강의가 있을 정도로 어, 저희도 많이 신경을 쓰는 부분인데요. 어, 우선 이제 알려진 것에 따르면 섬망 같은 경우는 물론 이제 계속 섬망이 깔려 있는 분들도 있지만 단기적입니다. 즉 섬망은 언젠가는 호전이 됩니다.
그러한 뭐 폐렴이나 뭐 아니면은 뭐 뇌졸중이나 아니면 뭐 수술하시 큰 수술 받고 난 다음이시거나 이렇게 해서 전신적인 기력이 저하되어 가지고 발생한 섬망 상태 같은 경우에는 컨디션이 다시 올라오시면은 호전되는 모습을 보여서, 치매는 아까 비가역적이고 즉 돌아오지 않고 계속 진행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것과 차이점이 있고요. 어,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환자들이 이 사람이 섬망인지 치매인지 감별을 하려면 오랜 시간 두고 봐야 됩니다. 어, 그리고 또 섬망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특징적으로 의식 수준이 왔다 갔다 하십니다. 아까 치매는 의식이 명료하다라고 말씀드렸지요. 의식이 명료하다는 거는 자발적으로 이렇게 눈을 뜨고 그 다음에 어, 아주 뭐 원활하진 않을지라도 의사소통 그리고 외부에 대한 반응에 대한 이제 외부 자극에 대한 반응이 있고 이런 것들을 뜻합니다. 하지만 섬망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낮밤이 많이 바뀌어 계실 수도 있고요. 계속 뭐 주무시려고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뭐 깨워도 잘 안 일어나려고 하실 수도 있고 이러한 의식이 어, 항상 명료하지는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또 섬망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억력 저하만 호소하신다기보다는 주로 이제 뭐 환시나 뭐 환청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뭔가 이제 정신병적으로 보일 수 있는 증상들을 많이 호소를 하십니다. 물론 이제 루이소체 치매나 아니면은 전측두엽 치매 같은 경우도 환시 이런 것을 이제 말씀을 하실 수도 있지만 알츠하이머 치매는 이제 초기부터 그런 것을 하는 거는 이제 흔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섬망 환자분들은 그런 것들을 많이 이제 호소를 하시고요. 사실 의사 입장에서도 특히 노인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분이 이제 치매로 가시는 상태인 건지 아니면은 일시적인 섬망의 상태이신 건지 알기 어렵기 때문에 다각도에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의심을 하고 계속 추적 관찰을 해야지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많이 헷갈리시는 게 이제 우울증 환자의 증상과 치매 환자의 증상을 헷갈릴 수도 있는데요. 이 부분은 조은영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실제 치매 환자분들 중에 우울 증상을 동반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사십, 오십 퍼센트 정도 된다 하는 연구 결과들이 있는데요. 예전에는 이것이 치매인가 우울증인가 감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이슈였어요. 그래서 아, 이분은 치매는 아닌데 우울증 때문에 치매 증상이 오는 가성 치매예요, 이렇게 진단을 내리시는 경우가 많았는데, 사실 요즘에는 치매 증상 중에 일부가 우울증으로 이렇게 여기게 되고 같이 치료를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따라서 치매와 우울 증상을 각각 어느 정도 있는지 이렇게 체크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이것을 따로 구분한다기보다 치매 그리고 우울증 증상을 같이 치료하는 것이 중요하겠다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번 편에서는 신세영 교수님과 함께 정상 노화 그리고 경도 인지장애, 주관적 인지장애, 치매의 특성과 차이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간단하게 다시 요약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치매를 진단할 때는 주관적으로 인지기능 저하를 호소하는지, 객관적 신경심리 평가에서 저하가 있는지, 일상생활에 문제가 있는지 이것들을 어, 보고 판단을 하게 되는데요. 정상 노화이신 분들은 본인이 인지기능 저하가 있다고 호소하시지도 않고 객관적인 검사에서도 정상이시고 일상생활 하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으십니다. 하지만 경도인지장애 분들은 어, 검사에서 신경심리 평가에서 좀 정상 이하의 결과를 보이시고, 하지만 일상생활 하시는데 큰 무리는 없으십니다. 치매분들은 검사에서도 정상 범주에 해당하지 않는 저하를 보이고 일상생활을 혼자 하시는데도 문제가 있으신 분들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관적 인지장애는 검사에서도 문제가 없고 일상생활을 하시는데도 어려움이 없지만 주관적으로 인지 저하를 내가 인지기능이 떨어졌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되겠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과연 치매는 치료할 수 있는지, 저희 분당차병원 기억력센터에서는 어떤 치료를 진행하고 있는지 자세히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